국민의힘에서는 해수부 이전에 대해서 적극 지원하고 저희들이 해수부 이전 추진에 대해서 적극 협력하겠습니다. 그러나 단순한 해수부 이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전과 역, 어, 기능과 역할이 재조정돼서 지금보다 훨씬 더 어, 큰 기능을 할 수 있는 모습으로 이전되어야 되고, 해수부 부처 하나만의 이전이 아니라 관련 기관이나 관련 인프라가 함께 올 수 있는 조건이 마련이 돼야 된다. 그리고 금융까지 함께 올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. 저는 그 입장에서 해수부 이전에 대해서는 지금 정부가 추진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어, 넓게 그리고 보다 어, 적극적인 모습으로 추진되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